박사님께 오고 있어요. 드디어 오는군요. 우리 쪽으로 온다. 이쪽이야. 여기로. 이쪽이야. 좀비다. <laughs> 프리맨 박사님 때마침 오시네요. 이야, 프리맨 박사님 때마침 오시네요. 어, 프리맨 박사님. 어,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 실탄이요. 박사님, 실탄이요. 여기 실탄이요. 실탄을 챙기세요. 실탄을 챙기세요. 또 시작이군. 말리지 않을게. 나도 자꾸 생각하지 마. 나중에 얘기해도 될까? 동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또 혼잣말을 하는군. 목소리가 너무 크다니까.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나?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 듣고 있어. 하, 나도 마찬가지야. 한편으론 그럴 수도 있지. 처음부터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 꼭 입 다물라고 말해야 알겠나? 코앞에 닥친 일에나 집중해. 일에 좀 집중하라고. 마음이 딴 데 있군. 너무 믿지 마. 당신은 몰라. 모르겠는데? 왜 나한테 말하지? 그게 어때서? 그걸 알다니 정말 똑똑하군. <laughs> 정말이야? 남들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돈이 생겼으면 좋으련만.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나 말이야? 이런 말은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아. 맞아. 전적으로 동감이야. 하와이를 잊지 마. 마음의 여유를 찾으라고.
당신과 어떻게 같이 있게 되었는지 모르겠군요. 조심하라고요! 좀비다! 조심하라고요! 우리 믿었다고요!
처음은 아닐 거야. 정말 확실해? 상관 마. 그것으로 충분해. 뭐든지 처음은 있는 거라고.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지금 바쁜 거 안 보이십니까? 이봐 거기! 그것 좀 줘! 아래 조심해요! 보호 기동대다! 보호 기동대다! Combine! Combine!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기동대! 기동대! 프리맨 박사님, 프리맨 박사님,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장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박사님. 공평하게 합시다. 실례해요. 실례해요. 훌륭해요. 훌륭해요. 해냈군요, 박사님. 엎드려요. 언제 출발합니까? 당장 여기서 나가요. 맙소사. 이제 어쩌죠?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리나 했어. 그러게. 오, 세상에. 아, 안 돼. 제발. 안 돼. 지금 농담 같은 걸 하면 가만두지 않겠어. 여기에 묻을까? 아무리 고든이라도 도울 수 없었어. 모두에게 알려주세요. 무슨 소용이야. 쓸데없는 짓이야. 희망이 없어. 우린 끝났어. 자, 이제 어쩌지? 특수복은 내 거야. 잠깐만요. 저건 고든 프리맨이 아니잖아. 처음이 아니잖아. 괜찮을 거야. 토할 것 같아. 누가 crowbar를 좀 가져가요. 죽었어. 끔찍하군. 이런 세상에 박사님이잖아. 이런 세상에 박사님이잖아. 박사님이 죽었어? 프리맨이 아니지? 그럴 리가 없어. 봐요. 죽었어. 블랙메사에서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큰일이야. 천하무적인 줄 알았어. 프리맨 박사를 너무 믿었어. 이게 마지막 희망이었어? 이렇게 끝날 순 없어. 프리맨 박사님 들리십니까? 빛 쪽으로 가지 마십시오. 이제 어쩌지? 남기고 싶은 말이라도. 잡았다! 하하하! 잡았다! 장전해야 해요. 무장헬기! 맨핵! 맨핵! Headcrab! Headcrab! 이쪽이다! 이쪽이다! Medkit를 받아요. Medkit를 받아요. Medkit를 받아요. Medkit를 써봐요. 여기요. 보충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 도와줘요! 맨핵이 온다! 맨핵이 온다! 그들이 와요! 우릴 도우러 온 줄 알았다고요. 우릴 도우러 온 줄 알았다고요. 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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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아, 배를 맞았어. 아, 배를 맞았어. 여기서 이 자리를 사수할게요.
여기서 이 자리를 사수할게요. 여기 남을게요. 다쳤어요. 다쳤어요. 여기 남겠어요. 온다! 매넥이다! 매넥이다! 안내해요, 박사님. 안내해요, 박사님. 어서 안내해요. 안내해요. 가요. 가요. 맛이 어때? 여긴 내 구역이고 끝까지 지킬 겁니다. 조심해요, 박사님. 조심해요, 박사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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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 아, 내 팔, 아, 배야, 아, 내 다리, 아, 내 다리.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군요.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군요. 어, 안 돼. 네, 좋아요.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내 거, 그리고 또 내 거. 박사님, 우린 당신 편이에요. 좀 지나갈게요. 이쪽이에요. 저쪽이요. 저쪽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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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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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실례합니다. 잠깐만요. 이 전쟁이 끝날 것 같지가 않아. 보험이나 팔러 다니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군. 더 이상 기대도 없어. 모든 게 다 끝나면 난... 아, 쓸데없는 소리. 오, 데자부야. 때론 치즈를 먹는 상상을 해. 느껴져? 자유의 냄새라고. 불인 박사, 잡히기만 해봐. 뭐든 닥치는 대로 먹고 싶군. 이날이 결국 왔다니 믿기지가 않아. 이건 계획이 없었던 게 분명해. 상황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지는 것 같아. 내 인생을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지금 무슨 생각이 드는지는 말하지 않을 거야. 나를 집요하게 쫓아다니지는 않겠지. 결국 기회는 왔어. 느껴져? 난 느껴져. 더 이상 느낄 수가 없어. 마지막으로 샤워한 게 언제인지 기억조차 안 나. 훗날 끔찍한 기억으로만 남게 되겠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상황이 별로 안 좋아. 내 생각은 다들 무시하는 거예요? 이 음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매일매일이 똑같다는 것만 알 뿐이지. 말도 안 돼. 먹은 게 잘못된 것 같아. 배가 고프군. 모두 다 끝나면 연애를 할 거야. 아이들이 이 모습을 보지 못해서 다행이야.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도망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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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캐너! 스캐너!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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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박사님. 죄송해요, 박사님. 잠시만요, 박사님. 잠시만요, 박사님. 죄송해요, 박사님. 알겠습니다. 말만 하세요, 박사님. 뭐든지요. 좋아요, 갑니다.
아, 박사님, 이렇게 딱 맞춰 오시다니. 어, 박사님, 이렇게 딱 맞춰 오시다니. 아, 프리맨 박사님. 아하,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 실탄이요. 박사님, 실탄이요. 여기 실탄이요. 실탄을 챙기세요. 실탄을 챙기세요. 또 시작이네. 말리지 않을게요. 저도요. 자꾸 생각하지 말아요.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죠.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또 혼잣말을 하는군요. 목소리가 너무 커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듣고 있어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한편으론 그럴 수도 있죠. 처음부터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꼭 입 다물라고 말해야 알겠어요? 코앞에 닥친 일에나 신경 써요. 일에 좀 집중하세요. 참, 마음이 딴 데 있군요.
너무 믿지 마세요. 당신은 몰라요. 모르겠는데요. 왜 나한테 말하죠? 그게 어때서요? 알려줘서 정말 고맙네요. 정말이에요? 그렇게 말할 때마다 돈이 생겼으면 좋으련만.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나 말이에요? 그런 말은 애초에 꺼내지 않는 게 좋아요. 맞아요. 전적으로 동감이에요. 하와이를 기억해요. 뭔가를 가져본 때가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요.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처음도 아니잖아요. 정말 확실해요? 상관 말아요. 그래요. 그걸로 충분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바쁜 거 안 보이세요? 이봐 거기! 받아요! 아래 조심해요! 보호 기동대다! 보호 기동대다! Combine! Combine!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기동대! 기동대! 프리맨 박사님, 프리맨 박사님, 뭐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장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박사님. 실례요, 실례요. 훌륭해요. 훌륭해요. 좋아요. 박사님. 숙여요! 언제 출발할 건가요? 당장 여기서 나가요! 맙소사. 이제 어쩌죠? 왜 이리 잘 풀리나 했어요. 그러게요. 어, 세상에. 어, 안 돼. 제발 안 돼! 지금 농담 같은 걸 하면 가만두지 않겠어요. 여기에 묻을까요? 아무리 고든이라 해도 도울 수 없었어요. 모두에게 알려주세요. 무슨 소용이에요? 쓸데없는 짓이에요. 희망이 없어요. 우린 끝났어요. 자, 이제 어쩌죠? 특수복은 제 거예요. 잠깐만요. 프리맨 박사님이 아니에요. 처음이 아니잖아요. 괜찮을 거예요. 토할 것 같아. 누가 crowbar를 가져가세요. 죽었어요. 끔찍하네요. 박사님이 죽었어요? 프리맨 박사님이 아니죠? 그럴 리 없어요. 봐요. 죽었어요. 블랙메사에서 힘들게 왔는데 큰일이에요. 천하무적인 줄 알았어요. 프리맨 박사를 너무 믿었어요. 이게 마지막 희망이었어요? 이렇게 끝날 순 없어요. 프리맨 박사님, 제 말 들리세요? 뒤쪽으로 가지 마세요. 이제 어쩌죠? 남기고 싶은 말이라도. 잡았다! 잡았다! 장전할게요. 무장일기! Manhack! Manhack! Headcrab! Headcrab! 이쪽이다! 이쪽이다! Medikit를 받아요. 여기요. Medikit를 받아요. Medikit를 받아요. 여기요. Medikit요. 여기요. 보충 좀 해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 도와줘요! 맨핵이 온다. 맨핵이 온다. 그들이 와요. 우릴 도우러 온 줄 알았어요. 우릴 도우러 온 줄 알았다고요. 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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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어, 어 배를 맞았어. 어, 아, 배를 맞았어. 남아서 자리를 사수하겠습니다. 남아서 자리를 사수하겠습니다. 여기 남을게요. 다쳤어요. 다쳤어요. 여기 남겠어요. 온다! 맨핵이다! 맨핵이다! 안내해요, 박사님. 안내해요, 박사님. 어서 안내해요. 안내해요. 가요. 가요. 하하, 맛이 어때? 여긴 내 구역이고 끝까지 지킬 거예요. 조심해요, 박사님! 조심해요, 박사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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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 팔! 아, 내 팔! 어, 배가, 아, 내 다리! 아, 내 다리. 좋아요. 좋아요. 안 돼! 안 돼! 당신을 믿는 게 아니었어요. 당신을 믿는 게 아니었어요. 어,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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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박사님, 우린 당신 편이에요. 좀 지나갈게요. 이쪽이요! 저쪽이요! 저쪽이요! 어, 아! 어, 아, 음, 어, 아, 아, 어, 아, 아. 실례해요. 실례해요. 전쟁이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마음 편히 보험이나 팔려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더 이상 기대도 없어요. 모든 게 다 끝나면 난... 아, 쓸데없는 소리. 데자부 같아요. 때론 치즈를 먹는 상상을 해요. 느껴져요? 자유의 냄새예요. 브림 박사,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뭐든 닥치는 대로 먹고 싶어요. 이날이 결국 왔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이건 계획에 없었던 게 분명해요. 상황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지는 것 같아요. 내 인생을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지금 무슨 생각이 났는데 말하지 않을래요. 날 집요하게 쫓아다니진 않겠죠. 결국 기회는 왔어요. 느껴져요? 난 느껴져요. 아, 더 이상 느낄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샤워한 게 언제인지 기억조차 안 나요. 훗날 끔찍한 기억으로 남게 되겠죠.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왠지 홀수는 별론데요. 내 생각은 다들 무시하는 거예요? 이 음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매일매일이 똑같다는 것만 알 뿐이죠. 말도 안 돼. 아, 먹은 게 잘못된 것 같아요. 배가 고프군요. 모두 다 끝나면 연애를 할 거예요. 아이들이 이 모습을 보지 못해서 다행이에요. 뭔가를 가져본 때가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도망쳐요! 도망쳐요! 스캐너! 스캐너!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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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박사님. 잠시만요, 박사님. 죄송해요, 박사님. 죄송해요, 박사님. 죄송해요, 박사님. 알겠습니다. 말만 하세요, 박사님. 뭐든지요. 좋아요. 갑니다. 저도요. 밑져야 본전이죠. 좋아요, 박사님. 좋은 생각이에요, 박사님. 물론이죠, 박사님. 박사님께 오고 있어요. 드디어 오는군요. 우리 쪽으로. 온다. 이쪽이야. 여기로. 이쪽이야. 프리맨을 따라가요. 자, 어서요. 빨리 움직여요. 여러분, 박사님을 따르세요. 박사님, 여기 계셨군요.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을 따르겠어요. 프리맨 박사님이 여기에 계시니 일이 좀 풀리겠군요. 박사님 기다려요. 우린 박사님을 따르겠어요. 이봐, 박사님이야. 박사님을 따르자. 우리도 합류하고 싶습니다, 프리맨 박사님. 기다려요. 기다려요, 박사님. 저도 같이 갈게요. 박사님, 저도 같이 갑니다. 프리맨 박사님, 절 두고 떠나질 않겠죠? 기다려주세요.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박사님. 우리가 필요한지 알고 싶네요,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 당신이 결정하세요. 우린 당신과 함께 있어요, 박사님. 도움이 필요하신지 알려주세요. 어, 그만해요, 박사님. 스트라이더! 도망쳐요! 어머해요. 맨해! 맨해! 이거 괜찮은데? 어! 저기! 저기! 허튼 소리 하지 마요. 젠장할 보르티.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처리할까요? 알아듣기 말해요. 나한테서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는 거죠. 혼자라면 더 잘 참았을 거예요. 그거 말 되네요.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거의 알아들은 것 같았는데. 보르티에게 좀 익숙해졌어요. 보르티 철학은 없어요. 그만해요. 못 참겠군요. 내가 뭘 바라고 이 일을 했죠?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요. 절대 익숙해질 수 없는 것도 있죠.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당신과 어떻게 같이 있게 되었는지 모르겠군요. 괜찮아요, 보르티. 보르티면 충분해요. 누군가가 나에게 말해줬다면 보르티와 친구가 되었을 텐데. 누구 기다려요? 조심해요! 조심하라고요! 우리 믿었다고요! 우리 믿었다고요! 이런. 좋아요. 장전하세요. 바로 그거예요. 좀비다! 좀비다!